자, 형은 저한테 고마워해야 돼요, 진짜. 저기요?
네. 피디님한테도 감사해야죠.
제가 지금 잠도 못 자고 맨날 일찍 일어나가지고.
자, 그러면 한번 틀어볼까요?
뭐지? 이게 사실 저희 같은 Despacito가 편집으로 한 거예요. 그래가지고 원곡을 들으시면 다를 거예요, 아마. 빨리 해주세요. <laughs>
저기요?
제 휴대폰 갖고 가요.
아, 지금 할까요?
할까요? 바로 할까요?
아,
이거 동환이 핸드폰 있으면 바로 할 수 있.
입으로 하는 걸로. 입으로 할게요. 입으로.
제가 빛의 속도로 가져올까요?
차라리 입으로 노래를 하면서 차라리 5, 6, 7, 8 C도 다라다라다라라고 다라다라다라다 C도 라라라라라라라리도 Despacito.
아,
핸드폰이요?
<laughs> 저기 가사 맞아요 이거?
역시 래퍼.
아, 감사합니다.
네, 됐나요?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.
네.
네, 잘했다, 잘했어. 자.